잠언 제6장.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네 친구를 위해 보증을 서거나 나그네와 더불어 네 손을 마주쳐서 서약하였다면 네 입의 말들로 인해 네가 올무에 걸렸고 네 입의 말들로 인해 네가 붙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친구의 손에 빠졌으니 이제 이같이 하여 너 자신을 구출하라. 가서 너 자신을 낮추며 네 친구가 확실히 알게 하라. 네 눈이 잠들지 말게 하고 네 눈꺼풀이 졸지 말게 하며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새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너 자신을 구출하라. 너 게으른 자야, 개미에게 가서 개미의 길들을 깊이 살펴보고 지혜로운 자가 되라. 개미는 인도자도 없고 감독도 없고 치리자도 없지만 여름에 자기의 먹을 것을 예비하며 수확 때에 자기 양식을 모으느니라. 오 게으른 자야, 네가 어느 때까지 자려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에서 일어나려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자자 하고 말하면 네 빈궁이 여행자같이 네 궁핍이 무장한 자같이 오리라. 품행이 나쁜 자, 곧 사악한 자는 비뚤어진 입을 가지고 걸어다니며 눈으로 눈짓을 하고 발로 말을 하며 손가락으로 가르치나니 그는 자기 마음속에 비뚤어진 것을 품고 계속해서 악한 일을 꾀하며 불화를 뿌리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재난이 갑자기 닥치리니 그가 구할 길도 없이 갑자기 패망하리라. 주께서 이 6가지를 미워하시며 참으로 7가지가 그분께 가증한 것이니 곧 교만한 눈빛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피를 흘리는 손과 사악한 상상의 꾀를 꾸미는 마음과 신속히 악한 일로 치닫는 발과 거짓들을 말하는 거짓 증인과 형제들 가운데 불화를 뿌리는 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명령을 지키고 네 어머니의 법을 버리지 말며 그것들을 계속해서 네 마음에 묶어두고 네 목에 메어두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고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말하리니 이는 그 명령이 등불이요 그 법이 빛이며 훈계의 책망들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이니라. 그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자에게서 떠나게 하고 낯선 여자의 혀에서 나오는 아첨하는 말에서 떠나게 하리라.
그녀의 아름다움을 따라 네 마음속에 정욕을 품지 말고 그녀가 자기 눈꺼풀로 너를 붙잡지 못하게 하라. 음탕한 여자로 말미암아 남자가 빵 한 조각을 구걸하는 신세가 되고만 하니 간음하는 여자는 귀중한 생명을 사냥하리라. 사람이 불을 자기 품에 품고 있는데 그의 옷이 타지 않을 수 있느냐? 사람이 뜨거운 숯을 밟고 가는데 그의 발이 타지 않을 수 있느냐? 자기 이웃의 아내에게로 들어가는 자도 그와 같으니 누구든지 그녀에게 손을 대는 자는 무죄하지 아니하리라. 만일 도둑이 주릴 때에 자기 혼을 만족시키려고 도둑질을 하면 사람들이 그를 멸시하지 아니하지만 훔치다 들키면 그가 7배를 갚아야 하리니 그가 자기 집의 모든 재산을 주어야 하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여자와 간음하는 자는 명철이 부족한 자니 그 일을 행하는 자는 자기 자신의 혼을 파멸시키고 상처와 불명예를 얻으며 자기 치욕을 씻지 못하리라. 이는 질투가 한 남자의 격노를 일으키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원수 갚는 날에 그가 용서하지 아니하겠고 어떤 대속물도 중히 여기지 아니할 것이며 네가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그가 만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리라.